안녕하세요. 중앙법률사무교육원 한병호 원장입니다. 국내외에서 발생하는 최근 이슈를 가지고 쟁점과 대안을 찾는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최근 정부와 국회에서 상속세 개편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와 국회는 기존의 상속세에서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전환하는 방법을 개편안을 추진 중입니다. 배우자 공제 확대, 일괄 공제 한도 상향, 최대주주 할증 과세 완화 등을 검토하고 있는데요. 그럼 오늘은 상속세와 유산취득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상속세와 유산취득세 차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상속세는 망인이 남긴 재산을 합산하여 과세하는 방식으로서 과세 기간의 편의를 위한 것입니다. 반면 유산취득세는 사망한 상속자에게 물려받은 전체 재산이 아닌 개별 상속인별로 물려받은 재산에 과세하는 방식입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유산세 방식에 누진세율을 적용하고 있어서 부과 방식에 따라 세금 부담에 큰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나라의 상속 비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상속 비율은 자녀 1대 배우자 1.5 비율로 상속을 받고 있습니다. 예로서 상속 재산이 총 7억 원이고 자녀가 2명이며 배우자가 생존해 있다면 자녀들은 각 2억 원, 2억 원을 상속받고 배우자는 3억 원을 상속받습니다. 이때 채무가 상속 재산보다 많다면 상속을 포기하거나 또는 한정승인 또는 상속재산 파산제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예시를 통해서 상속세와 유산취득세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 30억 원을 배우자와 자녀 2명이 각 10억 원씩 상속받는 경우를 살펴봅니다. 기존에 예를 들어 여기서 우리나라 30억 원일 때 1대 1.5가 아닌 그냥 배우자 10억 원 그리고 자녀 각 2명의 10억 원이 상속된다는 기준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배우자에게 10억 원의 공제가 있어서 현재 상속입니다. 상속세 세금이 없습니다. 그러나 자녀 공제는 도합 2명 합쳐서 5억 원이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자녀에게 상속된 총 20억 원 중에 15억 원이 남게 되고 이에 대한 세율 40%를 적용하면 상속세는 4억 4천만 원에 이릅니다. 그런데 유산취득세로 개편을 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배우자 10억 원에 대해서 전액 공제해서 세금이 0원이고 자녀 2명에게 각 10억 원이 상속됐다고 하면 1인당 5억 원의 공제를 했을 때 10억 원이 공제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녀 과세 표준 5억 원씩 해당되고 세율 20%를 적용하면 자녀 1인당 9천만 원의 세금이 발생해서 상속세는 1억 8천만 원이 됩니다. 그렇다면 상속세 현재 방식과 유산취득세 부분에 있어서 상당한 세금의 차이가 있게 됩니다. 유산취득세를 도입하면 우려되는 점이 있을 텐데요. 유산취득세를 도입하면 상속인이 많을수록 상속세를 덜 납부하기 때문에 상속인들에게는 쪼개기 우회 상속을 받으려고 하는 유인이 생깁니다. 이에 정부는 우회 상속을 단속하는 특례를 신설하는데요. 사망자의 망인이라고 하죠. 상속재산 총액이 30억 원 이상이고 상속인이 제3자를 통해 우회 상속을 받은 사실이 과세당국에 적발되면 상속인이 직접 상속받은 경우와 비교해서 상속세를 추가로 납부하도록 했습니다. 정부는 이번 개정안을 4월 28일까지 40일간 입법 예고한 뒤에 5월 중에 국회에 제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는 차차 지켜보기로 하고 저희 중앙법률 원격평생교육원에서는 상속인이 알아야 될 법률 실무, 상속 관련 법률 실무, 가사소송 및 상속 실무 등 상속 관련한 다수의 강의를 포함해서 50여 개의 법률 실무 과정이 국비 지원으로 학습이 가능합니다. 국비 지원도 되지만 동영상 강의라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수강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참조하시고요. 오늘은 상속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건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